안녕하세요. 주진남입니다. 네, 유월 이 주차 관심 종목 시멘트 관련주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한일시멘트, 두 번째 종목은 고려시멘트입니다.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고 시총은 약 일조 삼천억입니다. 고려시멘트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시총은 약 천이백사십억 정도입니다. 이 두 개의 종목들을 가져온 이유는 현 정부 정책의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이백오십만 호 이상의 주택 공급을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쨌든 계획은 계획일 뿐이지 뭐 실제로 착공 물량이 얼마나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세력의 주가 상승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세력들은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항상 뉴스나 호재거리가 필요한데, 이러한 세력들이 주가를 상승시키기에 큰 시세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깊게 이 종목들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한일시멘트와 고려시멘트를 이 주가를 올리려는 준비를 세력들이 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가 어느 정도 차트로 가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주의 깊게 살피다 보면은 이제 현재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차트적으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일단 한일시멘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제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이 되었고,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가 조정받은 뒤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반등을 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반기 때 강한 거래량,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자, 여기 십일월에 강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이 있는데요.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저는 이제 이것이 세력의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동시에 이전에 있던 이 지지라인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주가를 계속 지지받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스피 지수가 계속적으로 떨어졌었는데 그에 반해서 한일시멘트는 주가를 계속 이 만 팔천삼백 원 정도, 만 팔천 원 위에서 이 주가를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이고, 이제 거래량이 매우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이만큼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오히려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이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고려시멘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고려시멘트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삼 년 동안 이 박스피 안에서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주가가 올라갈 때 거래량이 동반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이게 주가가 이 박스피 아래로 하락했다면, 어, 안 좋은 그런 신호가 될 수 있는데, 어, 저점을 올리면서 이십 년도부터 우상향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전에 이천십팔 년도 때부터 이 만들었던 박스피가 세력의 매집이라고 보고요. 이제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다는 것은 이제 이전에 물려있던 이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가려는 그러한 세력의 큰 돈이 투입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저점을 갱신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주가가 한 사천삼백 원 부근을 지속적으로 찔러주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이 사천삼백 원을 크게 돌파해주고 동시에 거래량도 발생을 했죠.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또다시 더 큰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또다시 이 사천삼백 원을 강하게 돌파해줬습니다. 따라서 이전과 같이 이후에도 이러한 패턴으로 박스권을 가지면서 이제 세력이 매집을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당장 언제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추세적으로는 우상향하는 모습이 있고, 이 사천삼백 원 위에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움직여 준다면 이제 큰 시세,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생겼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두 종목의 공통점을 봤을 때는 일단은 아직 상장된 이후로 대시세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 따라서 세력이 크게 한탕 해먹고 아직 나가지 않았다는 점이 공통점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습니다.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저항 라인을 돌파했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다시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려는 모습, 우상향하려는 모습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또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정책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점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세력이 주가를 상승시킬 때 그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한일시멘트와 고려시멘트는 이제 앞으로 주가가 상승이 또 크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 유월 이 주차 관심 종목에 한일시멘트와 고려시멘트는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혹시 지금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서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서 그렇게 현명하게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